안녕하세요. 클린선거시민행동 공동대표 강병호 교수입니다. 아, 이번에 네 번째 시간인데요. 사전선거, 사전투표 감시 관련된 네 번째 시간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표장에서의 우리의 여러 가지 하셔야 될 일과 하시면 안 되는 일들이 좀 있는데요. 어, 첫 번째가 그 촬영의 문제입니다. 자, 촬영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시간에 촬영 도구나 이 투표함이나 이 투표에 관련된, 에, 기구들을 봉인하면서 어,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투표 중간에 타, 촬영은 안 되는, 아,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에, 여기도 여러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뭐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어, 투표지가 표지, 기표하지 않은 투표지는, 어, 촬영해도 된다. 이런, 어, 대법원의 판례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선관위의 어떤 그런 규-, 규칙에 의하면 또 이게 촬영을 못하게 되어 있는데요. 뭐 굳이 어떠한 비상 상황이 발생되지 않은 경우에도, 어, 굳이 촬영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비상 상황이 발-, 발생이 됐을 경우에는, 어, 선관위 직원들이나 사무원들과 합의하에, 어, 촬영은, 어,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음, 그렇게 해서 불필요하게 촬영을 해서, 어, 상황을, 어, 좀 위험하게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경우에도 투표함이나 투표지를, 예, 에, 손상이 가거나 어떤 그 예를 들어 투표함을 뭐 뒤집내든지 이동을 한다든지 하셔서는 안 됩니다. 자칫하면 투표 방해죄로요, 죄로, 어, 기소당할 경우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시간에 그럼 어떤 이상 현상이 발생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이러한 교육을 잘 안 받고 들어가신 분들은 또 열정이 있으시고 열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오히려, 어, 부정선거를 예를 들어서 획책하는 사람들에게 역으로 말려 들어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물론 이제 너무나 긴 선, 공직선거법을 읽어보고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저희가 교육 내용으로 요약해서 드리는 건데요. 특히 촬영 문제는 아주 긴급한 상황 아니면은 촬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괜히 굳이 선관위 직원들과 마찰을 일으킬 필요는 없습니다. 자, 투표 중에는요. 어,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가지 어, 사례를 보시면은 사전 투표가 이틀 동안, 이 일 동안 어, 진행이 되는데, 이 투표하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이 부정의 소지가 어, 일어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이제 투표하고 난 그 다음에가 문제인데요. 자, 투표 후의 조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방향으로 투표 후의 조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 첫 번째가 관내 사전선거고요. 사전투표가 되고, 그 다음에 관외 사전투표가 되겠습니다. 자, 관내 사전투표는 선관위에서 지정된 장소에 보관합니다. 삼 박 사 일이죠. 정확하게 삼 박 사 일의 기간 동안, 어, 이게 일정한 장소에서 보관되는데요. 이 이전까지는, 그러니까 공직선거법 개정이 된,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 이전에, 에, 국민의힘 박완수 의원의 발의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안이 있었는데요. 씨씨티비를, 예, 대선 때부터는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씨씨티비로 감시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월 칠일 어, 선거에서는 이제 선관위가 예산 부족으로 씨씨티비를 하지 않았는데, 아마 씨씨티비로 감시할, 관내 사전 선거를 씨씨티비로 감시하는 것이 이천이십이 년, 어, 대선이 처음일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우리가, 어, 감시할 것인가는 추후 법령이나 시행규칙이 좀 더 완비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관외 사전투표는 이거는 우편을 통해서 해당되는 지역구로 발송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되도록 우리, 에, 감시하시는 분들이, 투표 참관인들이 하셔야 될 일은 이 각 투표소의 사전 투표 중 관외 투표가 몇 건이나 되냐, 또 선거감시원, 선거사무원하고 잘 또 협의가 되면은 어디로 가나, 그 발송지죠. 그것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보를 알아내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추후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사 일오 부정선거에서는 이 발송지와 수신지가 이 사이에 상당한 이상한 현상들이, 예, 현상들이 나타났다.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나중에 알아내기 위해서라도 몇 건이 관내 투표로 가는지, 조금 더 알고 알아야 될 거는 몇 건이 어디로 가는지, 예를 들어서 울산에서 서울로 오십 통이 갔다, 예를 든다면 이런 식의 정보를 알아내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에, 아마 관내 사전투표가 마치시면은 선관위 직원이 이 투표함, 투표함 차량의 이송에 같이 참여하실 거냐고 물어볼 겁니다. 그럴 때 반드시 참여하셔서 예를 들어서 이런 뭐 우체국까지 같이 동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선관위 직원과 선거사무원, 그 다음에 참관인 일부가 우체국에 가서 인수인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수인계를 할 때 이 접수증이 있습니다. 접수증이 중요한 이유는 뭔가 하면은 어떤 우편 사무원이 그것을 접수했는지, 몇 시에 했는지, 또 몇 통을 했는지, 이 정보를, 이거는 사진 찍어도 되니까요. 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사진을 반드시 찍기, 찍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관내, 관외로 나눠지는데요. 사전투표 현장에서 부정이 발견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항상 끝난 이후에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사전 선거 투표 이후에 관내, 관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이것을 어떻게 예방을 하고 투표 참관인은 적법, 적법한 어, 상황에서 어떻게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번 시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